기도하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능력과 권세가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찬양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이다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져가라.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아, 여러분들이 삶을 사시다 보면, 특별히 믿음으로 살려고 하시다 보면 어려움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성경이 증거하는 것은 우리가 성도의 삶을 살려고 할 때 평안과 기쁨도 허락이 되지만 반드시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고난이 찾아온다. 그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당연한 방향이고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예, 고난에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고난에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배려하시는지가 나타나 있어요. 요한계시록의 특징 중에 하나는 큰 재앙이 임하기 전에 요한에게 하늘을 먼저 바라보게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늘의 그 영광과 찬란한 미래를 보면서 그 재앙들을 견딜 힘을 주세요. 참 하나님이 인격적이십니다. 배려를 해주세요. 칠 장에 보면, 오늘 우리가 십 장을 읽었는데 칠 장에서 일곱 번째 인을 떼기 전에 요한이 하늘을 바라보면서 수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너무나 영광스러운 모습을 먼저 봐요. 오늘 본문이 일곱 번째 나팔이 불기 전입니다. 요한이 칠 장에서 그렇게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본 뒤에 도저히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 심판들을 선포하게 되죠. 일곱, 첫 번째, 두 번째, 여섯 번째 나팔까지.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나팔까지 분 다음에 일곱 번째 나팔이 불기 전 바로 오늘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다시 힘과 능력을 주고 계세요. 쉼을 허락하시면서 능력을 허락하고 계세요. 어, 저와 여러분이 성도의 삶을 살아가다가 만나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 능력을 주신다. 그래서 결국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게 하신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를 배려하신다고 느껴지는 것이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일곱 우레, 천둥이죠. 천둥이 말한 것을 요한이 기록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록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들은 것을 기록하면 후대에 있는 우리들도 좀 듣고 보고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좋았을 텐데 하나님께서 기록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다니엘서에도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하늘의 계시, 마지막 때의 비밀을 듣고 다니엘이 기록하려고 할 때 기록을 못하게 하셨어요.
사도 바울 역시 셋째 하늘에 삼층천에 올라가서 말할 수 없는 것을 보고 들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말할 수가 없다 그래. 말할 수가 없다. 왜 말할 수 없었을까? 아마도 틀림없이 말할 수 없는 그것이 이 마지막 때의 일이었을 것 같은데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모르죠. 모릅니다. 왜 그것을 기록하지 못하게 하셨고 또 우리가 모르게 하셨을까? 우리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실 때에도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말씀을 허락하실 때에도 우리가 감당할 것만 허락을 하신다. 다른 말로 우리를 배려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우리를 배려하신 하나님, 인격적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전제로 오늘 이 본문에서 천사가 두루마리를 요한에게 건네주면서 먹으라고 합니다. 두루마리를 먹으라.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두루마리를 먹으라니. 두루마리 먹어본 적 계세요? 제가 예전에 모래시계라는 드라마를 어렸을 적 좋아했습니다. 모래시계 다들 아시죠? 모래시계. 아시는 분들은 젊으신 분들이. <laughs> 그 모래시계에서 사법시험을 준비하던 그 주인공이 그 사법시험 책을 이 불에 태워가지고 물에다가 탁 타가지고 먹더라고요. <laughs> 그 되게 인상적인 장면으로 기억이 나요. 예전에 막 시험 치기 전에 수능 시험 이런 거 뭐 학력고사 치기 전에 책을 갈아서 먹으면 <laughs> 시험 잘 본다 이런 미신 같은 게 있었죠, 한국에도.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두루마기를 먹으라는 게. 에스겔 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다 지금 비슷한 메타포가 쓰이고 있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먹어야 한다라고. 예. 젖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 꿀같이 달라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라고 <clears throat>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양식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방식이 이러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방식이 받아서 먹으려고 해야 한다는 것이죠. 밥을 먹을 때 이 밥의 성분이 뭔지, 단백질이 몇 프로고 탄수화물이 몇 프로고 <laughs> 지방이 몇 프로고 소디움이 얼마 들어갔고, 요즘 그런 관심이 많아졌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경우 밥을 드실 때 그냥 밥을 드시죠. 예, 일단 맛부터 보고 밥을 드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받으실 때 이렇게 영혼의 양식으로 받아 먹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것을 분석하거나 재거나 따지거나 먹을 수 있는 건가 없는 건가 그렇게 여기지 않고 우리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먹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받아 먹, 먹는다는 것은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서서 믿음으로 취한 것이다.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지식을 얻을 수도 있죠. 아, 이 말씀이 이런 의미였구나 깨달을 수도 있죠. 그런데 말씀을 받아 먹는다는 것은 그것을 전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병이 있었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병이 자신의 기도로 고쳐지지 않는 것이 너무나 아이러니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수많은 병자들을 고쳤잖아요. 근데 자기 병이 안 나아요. 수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을 때 기뻐하고 자유하고 하나님을 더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좀 이러고 싶다. 아니 주님, 내가 이렇게 복음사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나를 고쳐주시면 이거 하나님 나라의 유익이지 절대 손해가 아닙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을 것이에요. 그래서 세 번 기도했다고 합니다. 세 번은 숫자 세 번일 수도 있지만 유대인에게 완전수이기 때문에 정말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더 이상 열심히 기도할 수 없었다라는 의미일 거예요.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했는데 바울이 이제 응답을 받죠. 응답을 받는데 병을 고쳐주신 응답을 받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병이 너에게 능력이다, 이런 응답을 받았어요. 이 보통 같으면 이게 잘 받아들이지 않죠. 아니, 어떻게 병이 나에게 능력이야? 어떻게 약한 게 능력이야? 그러나 말씀을 먹었기 때문에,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가 깨달을 수 있었어요. 아, 내가 이 병 때문에 도리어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머무는 것이구나. 내가 약할 때 강함이 되는 것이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이런 깨달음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차원의 신앙의 눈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이자는 것이죠. 어, 그냥 말씀을 알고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래, 하나님 말씀이 옳은 말씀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은 옳으셔. 이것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이 해석이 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견뎌내야 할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특별히 실패가 오고 낙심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 그러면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나의 능력이시지, 나의 소망이시지. 우리가 힘들 때 더더욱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솔직하게 생각해 보면 우리 하루에도 유튜브 보는 시간이 없지 않잖아요. <laughs> 물론 유튜브로 설교 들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 뭐 웹툰 보고 뭐 게임하고 <laughs> 우리 시간이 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먹어볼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예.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표현이 있다면, 입에서는 그 두루마기가 단데 뱃속에서는 쓰다는 것이에요. 천사가 말합니다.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서는 쓰다. 이것은 에스겔서에도 표현되지 않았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표현인데요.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 저는 이렇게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은혜를 받는 것은 꿀 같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내가 소화를 하고 내 삶 속에서 살아내려고 하는 것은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아, 요한이 하늘의 모든 환상을 봤을 때, 아, 궁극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종말이 오는구나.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임하는구나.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사실 그 환상을 보기 전까지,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기 전까지 요한은 너무나 힘든 낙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 밧모섬으로 유배를 갔고 또 많은 교회들이 핍박을 받으며, 아, 교회가 이제 사라지는 것 아니야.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것이죠. 그래서 그 환상을 봤을 때 소망이 생겼을 거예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꿀같이 답니다. 환상을 볼 때는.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도 사명을 주시죠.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다시 말씀을 들고 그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 사명을 지켜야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받는 것은 좋지만, 환상을 보는 것도 좋지만, 이것을 내가 이제 들고 소화를 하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숙제가 있다는 것이죠. 어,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예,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살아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살아내려고 할 때, 그것이 배에서 조금 쓸 수 있지만, 쓸 수 있지만, 살아내려고 할 때, 또 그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맺혀지는 열매를 볼 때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사실 설교 준비가 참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어렵습니다. <laughs> 설교 준비 어렵습니다. 아, 이거 많이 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설교가 왜 어려울까? 저에게 이런 부담이 있죠. 전하는 만큼 살아내야 하잖아. 그러니까 설교는 늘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말한 대로 살아야 하니까. 그리고 어찌 보면 설교보다 전하는 것보다 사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또 어렵지만 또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이 그 말을 따라가고 오히려 앞서갈 수 있다면 참 좋겠다. 그런 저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제가 저에게도 있는 소망이 제가 설교를 잘하는 목사보다는 아, 이 말씀을 좀 살아내는 목사가 되고 싶다. 그리고 그게 진짜가 아니겠어요? 그게 정말 영향력이 있는 사역이 아닐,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도 우리가 말씀을 받아서 먹고 소화하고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 말씀을 먹고 살자라고 할 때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한 달 복음서 통독 우리 열심히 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말 우리가 이 한 달 동안 성탄의 이 시즌을 맞아서 말씀을 읽고 사랑하고 통독하고 또 받아 먹고 또 그대로 살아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받은 말씀 기억하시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아들이고 먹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먹은 말씀을 소화하고 살기 원합니다. 먹게 하시고 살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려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께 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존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히 여기며 소중히 여기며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받아 먹는 은혜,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 먹고 소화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우리 교회가 또 말씀을 전하는 저도 주님의 말씀을 받아먹고 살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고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며 말씀해 주시며 축복해 주시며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고난을 지날 때, 또 특별히 우리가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을 때 물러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소화하기 힘쓰고 살아내기를 힘쓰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그럴 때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우리 공동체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어제 제가 밤에 늦게 연락을 받았는데요. 우리 성명환 집사님께서 아킬레스건을 좀 다치신 것 같아요. 아, 잘 치료받으시고 또 빨리 회복될 수 있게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그 이외에도 우리 공동체 여러 가지로 이런저런 모양으로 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계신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피 묻은 손 얹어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치유해달라고 함께 마음을 다해 또 진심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바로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능력을 사모하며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중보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아버지 상처난 곳 또 온전치 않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순적하게 온전하게 될 수 있도록 치유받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오 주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며 하늘의 위로를 더해 주시며 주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정명한 집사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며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며 회복하게 하시며 하루빨리 고통과 통증에서 자유하며 아버지 하나님 매일의 업무 가운데 지장 없을 수 있도록 주여 기억하여 주옵소서. 긍휼 베풀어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